자, 마지막 저희 숙소인 탁발라용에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하루 묵고 이제 내일 이제 저희는 발리래, 보홀로 갑니다. 여기 숙소도 너무 좋은데 여기에 레스토랑도 맛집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점심을 여기 탁발라용에서 주문해가지고 저희가 배에서 먹었는데 어땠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저녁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Towel.
<laughs> Yeah.
Fresh towel for you to refresh.
Yeah, thank
오케이, thank you. <laughs> Welcome drink까지.
you. Yeah, fail. Yeah.
Julia.
그 다음에 손 닦는 타월도 주시고요.
Yeah, right. Yeah, tomorrow. Yeah. Yeah.
좋네요.
Yeah.
Thank you for your last day.
Yeah.
So coming to us.
Yeah.
Welcome to Tagbalayon.
Yeah, hi.
This is our restaurant. Will be open at 6:30 in the morning and we close at 10 p.m.
Yeah, sure. Yeah. Yeah.
So tonight, the last order is 9:45.
9:45, yeah.
Yeah, for the dinner.
Yeah.
Yeah, well, tomorrow you will check out.
Yeah. 탁발라용 여기는 저희가 오늘 지금 시간이 5시 넘었지. 지금 잠시 체크인해서 내일 아침 8시에 보홀로 가는 오션재즈 타야 되기 때문에 딱 잠만 자고 저녁만 먹으려고 여기를 예약했는데, 여기를 예약한 그 방 타입은 방갈로라는 타입이고 숙소 비용은 32,000원 줬습니다.
와, 싸다.
그래갖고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 평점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막상 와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유쾌하시고 일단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재밌어. 맞아요. 3만 원?
그리고 오늘 저녁도 기대되고 32,000원. 그래서 3인 기준에.
32,000원. 와.
그리고 방도 좀 큰, 그나마 여기 큰 방이라더라, 방갈로라.
아, 오케이.
그래서 기대는 돼. 어떤.
저기 길 끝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뚝뚝이로 태워주셔가지고 짐을 가지고 왔고요. 저희는 방갈로 방이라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쭈루 봅시다.
Yeah.
오, 3만 원인데 너무 넓은데?
오.
오, 오, 와, 시원해!
와, perfect, perfect, perfect.
오!
Wi-Fi.
아, perfect, perfect, perfect.
와이파이!
Password, Wi-Fi.
Yeah, okay.
Okay.
Yeah.
Perfect!
Okay.
Thank you.
Perfect!
Welcome.
탁발라요! <laughs> 탁발라요!
Yeah. Thank you.
See you later for dinner.
How about?
아.
Yeah, have a good.
Yeah.
Yeah.
<laughs>
Okay.
Thank you.
맞아. 와, 2층 침대. 32,000원에 2층 침대 실화냐?
여기 완전 그냥 그 필리핀
2층 침대에, 그 다음에 여기 싱글 하나 있고, 더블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화장실은
아, 5명은 타겠다. 아, 자겠다.
여기 그래 그 정도 돼 있더라.
그리고 여기 냉장고.
화장실도 깨끗하다.
우리 이제까지 묵었던 <laughs> 숙소 중에 냉장고 제일 큼. <laughs> 밖에는, 테이블이랑, 해먹도 우리 거야.
이렇게 테이블. 해먹 했는데.
이렇게 있고, 해먹도 있고, 네.
<laughs> 모기 들어올라.
화장실 한번 볼게요, 화장실.
아, 여기가 화장실, 세면대. 네.
엄청 아늑해.
화장실 괜찮아요.
깨끗해?
오.
얼마나.
약간 지금, 좋아요. 모기가 한 마리 들어갔어요. 빨리 닫아버리자. <laughs> 자, 시키호르의 마지막 날 저녁을 먹으러 탁발라용 왔습니다. 우리 아까 사장님한테 온다고 약속을 했죠? 당연히 왔고요. 여기 맛있는 메뉴가 많다고 하니까 금액도 저렴하고, 네, 한번 먹어볼게요. Pork sisig. 그 다음에 wing, chicken wing, chicken fried. 그 다음에
One chicken schnitzel and one 아까 카레라 했지? 치킨 카레가. One chicken 카레,
그 다음에 one sisig.
One sisig.
야.
Yeah, one top. One top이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izzling pork one top이래.
이게 제일 맛있대, 여기에.
And Red Horse Grande. Yeah, little. Big one. Yeah, Red Horse big one.
And labuyo chili.
Chili love you. Yeah, sure.
Thank you.
Yeah, perfect.
<laughs>
여기는 확실히 local 식당이라서 메뉴가 다양하고 그 다음에 금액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맞아.
여기 보시면 여기 제일 뭐 one top 제일 유명한 sizzling pork가 195페소, 그 다음에 뭐 shrimp 이런 것들 다 200페소 뭐 이렇고요.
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시켰던 게 치킨 슈니첼, 이거 치킨 가스 같네요. 치킨 가스 요게 190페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술이 어디 여기네. 산미구엘, 산미구엘이 70페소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는 요거 grande 사이즈 요거 시켰습니다. 어쨌든 여기 합리적인 금액이고 분위기도 좋고 그 다음에 직원들도 친절하시고.
좋아. 저기 밖에. 너무 친절하고, 그리고 여기 그 사장님이, thank you.
예.
사장님이 그 아까
Two.
그 다이빙 shop이랑 왔다 갔다 하시잖아. 그래서 다이빙하고 나서 그 다이빙 했던 사람들끼리 여기서 자주 식사를 한대, 사람들이.
아, 좋네, 좋네, 좋네.
그래서 다이빙 하는 사람들한테 유명한 맛집이래요. 오케이.
그러면 뭐 확실하지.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 크다.
자, 오늘은 큰 걸로 달리자.
오, 내 얼굴보다 크다.
큰 걸로 달리자.
오늘 마지막 시키호르 마지막 멜빵 달려보겠습니다.
자, 빨리 먹자. 한 잔. 따라보세요.
나발 볼까요?
따라보세요.
볼까요?
목마릅니다.
잠깐만요. 네, 닦았어.
한번 닦아주고. 그렇지.
깨끗하네.
자,
오래된 게 아닌가 봐. 오.
내가 할까?
아, 산미구엘을 grande라고 부르고 레드홀스는 litro라고 적혀있구나. Grande가 아니구나.
왜 그럴까요?
몰라. 뭐 이유가 있겠지. 오케이. 자, 내가 뭐 시원하게 원샷.
오. 짠. 완샷? <laughs> 대단해.
와, 여기 냉장고도 좋네.
어?
거의 한국
어? 머리 띵하다 지금.
음식점 그 수준의 그 시원함입니다.
맞네.
여기 김치냉장고 없을 텐데 거의 김치냉장고 수준이네.
<laughs> 김치냉장고.
최고, 최고. 여기 맥주 시원함 최고입니다. 제일
이게 여기서 제 손에 뜨거워? 제일 유명한 메뉴래요, 여기.
Sizzling pork인데 빠르게 mix mix 하라네.
네. 빨리 해주세요. 나 계란.
이거는 나중에 뿌려야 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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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아유, 조심.
상관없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게 아까 치킨 돈가스.
치킨 돈가스, 포인트, 이게 커리.
그 다음에 이게 커리. 커리. 맛있겠다.
자,
이거 계란 빨리 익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선우야, 이거 자르는 느낌만 봐도 엄마가 만들어준 돈가스 느낌이다.
먹어보세요. 아, 조심.
엄마보다 못하네.
엄마가 못해?
<laughs> 그래?
그래도 맛있어?
네.
치킨 카레 한번 먹어봐. 비벼서.
까르보 맛 날 것 같은데.
무슨 맛?
까르보 맛.
오, 까르보 맛, 크림 맛. 그만 자르고 먹으면서 자를까?
뭔가
좋아. 자, 우리 가족 전부 다 오늘 하루
찐카레다. 찐카레.
아, 찐카레?
무사히 다시. 오늘 하루 무사히 즐거웠어요.
찐카레, 찐카레.
일단 난 요거 간다. <clears throat>
아, 너무 맛있다. 시키호르가 간이 좀 세. 그래서 우리한테 딱 맞아. 짭짤하니. 시키호르.
요 메뉴 세 개는 그냥 누가 봐도 딱 시키고, 아, 이거 맛있다.
응.
그렇게 할 메뉴.
응.
커리 맛있다.
아, 하고 있어. <laughs> My son, really thank you your kindness.
Ay, thank you.
So he want to bring to some gift. I just your perfect.
Oh, thank you. Hope to see you again here.
Yeah, okay, thank you.
Bye.
<laughs>
Crab in chili라서 이게 칠리 소스가 아니고 crab in chili. 안에 칠리 고추가 들어있는 소스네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red chili 그 싱가포르인가 거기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런 느낌은 아니고 소스는 약간 버터 소스.
그리고 걔가 물 거 있나 이거?
아주 많아요, 먹을 거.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네.
제일 네 개의 메뉴 중에서 제일 실패한 듯.
저는 너무 좋고요. 남편은 빨리 치킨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 네네.
제일 좋다.
네. 너무 순수해.
시키호르는 아직까지 우리 필리피노, 필리피나, 아띠, 꾸야들이
아, 너무 정이 많아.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래, 아까 우리 차도 태워주고 짐도 들어주고 딱 발라요.
이 칵테일 서비스 딱 발라요. 와.
This is our special, special.
Cheers!
예.
Yes.
Special!
사장님 준 칵테일 서비스 칵테일.
너무 맛있어. 이거 까겠는데?
칵테일.
술이야.
저거는 선호야 술이라서 못 먹어.
너무 맛있어. 와, 소스 찍어서 탁발라요.
<laughs> 여기서는 무조건 맛있거나 기분 좋으면 무조건 탁발라용으로.
아니,
오케이.
진짜 맛있다. 아니, 외국맛.
진짜 오케이. 진짜 외국 맛은 뭐야?
아니, 저 사장님이 아니, 있어봐.
뭐 아시아 맛이야, 유럽 맛이야, 미국 맛이야.
아웃백 빕스 다 발라버리는 맛.
그런 느낌? 발라.
알지? 맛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케이, 안다. 탁발라. 진짜 맛있다.
그래.
근데 내가 살짝 얘기하자면 sweet 소스라고 했는데 이게 아니고 우리 진짜 맛있는 살짝 매운 바베큐 소스 맛.
사장이 바베큐. 빕스 아웃백 다 발라보제.
이 정도는 바를 수 있을 것 같다.
이 금액으로 이거 못 먹거든요.
이거 뭐였지? 여기 special 메뉴에 4번 Baby back ribs with plain rice. 우리는 plain rice는 뺐고 and buttered vegetable. 이 메뉴. 요 메뉴 광추.
근데 우리가 아는 그 baby back rib의 그 부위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다, 어쨌든 감자탕도 뭐 back rib이겠지요.
그런 거 말고 약간 감자탕 구이. 맛있어.
예. 우리 아들 좀 살 밝아가지고 밥이랑.
자, 이제 먹겠습니다.
탁발라요. 이렇게.
산미구엘 애플 레몬.
저 언니 자꾸 탁발라요 한다 이제.
<laughs> 중독됐어.
탁발라요.
중독됐어. 이 식당 오면 꼭 좀 해주세요.
유행됐다, 유행됐다.
우리 여기 지금 여기 밈 유행시켜놨거든요.
밈이다, 밈. 탁발라요.
맛있거나 아니면 즐겁거나 행복하면 say 탁발라용으로.
탁발라요. <laughs> 탁발라요. 용이야, 빨리 용이야.
<laughs> 자, 이제 우리는 먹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용이야, 용이야. 오케이. 아니, 지금 찍는다고, 이 언니 지금. 오케이.
잘 잤습니다. 여기 탁발라용, 탁발라용. <laughs> 사장님 운영하시는 게 방갈로 숙소인데, 가격 대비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뭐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침대도 뭐 침구류도 괜찮고, 그 다음에 수압도 뭐 여기 그 섬인 걸 감안하더라도 괜찮고, 뭐 적당하게 잘 잤습니다. 근데 딱 하나 치명적인 아니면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단점이 뭐냐면, 단점 없지?
오! <laughs> 아이씨, 만졌다, 씨. 죽었다, 이제. 뽀드득 했다. 손 씻어야 되겠다. <laughs> 예, 요게 단점입니다. <laughs> 바퀴벌레가 있네요. 뭐 이해는 합니다. 왜냐면 이게 호텔이 아니고 이게 가정집을 약간 개조한 이런 숙소이기 때문에 왜냐면 저도 20년 전에 가정집을 살았어요. 그래서 그 예전에 바퀴벌레 많이 잡았습니다. 날아다니는 바퀴벌레 본 적 있으신가요? <laughs> 날아다니는 바퀴벌레도 잡고 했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저도 숙소를 리뷰해드리고 그 다음에 혹시나 정보를 뭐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얘기한 거고, 뭐 이거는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있을 때는 어제 밤에도 한 마리가 있어서 이제 잡았고, 그 다음 오늘 새벽에 화장실 갈 때도 있어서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 아침에 와이프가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또 있어서 <laughs> 와이프가 기겁을 해서, 그래서 제가 아 영상이라도 찍자 이래서 그 하나를 찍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서 1박을 하는 동안 제가 잡은 바퀴벌레는 3마리입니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 정도 시설에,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위치에 저는 만족합니다. 뭐 바퀴벌레 나올 수 있죠. 얼굴로만 안 날라오면 되잖아요. 맞죠? <laughs> 어쨌든 뭐 잘 쉬다 갑니다. 자, 이제 저희는 보홀로 갑니다.
Golden egg.
Yeah, see you next year.
Thank you so much.
Yeah, see you next yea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탁발라요. Everybody 탁발라요.
탁발라요! Okay.
Bye bye.
Remember me, remember me, remember me, remember me.
Have a good day.
Yeah, okay.
Bye bye.
<laughs>